유니콘 무선 미러링 MHL 동글은 간편한 설치와 뛰어난 호환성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에 꽂고 유에스비 전원만 연결하면 즉시 사용 가능하며 삼성 갤럭시폰의 스마트뷰 기능으로 별도의 설정 없이 쉽게 연결됩니다.
Artlist dot i o.
다양한 무선 디스플레이 방식, Miracast, 에어플레이 등을 지원하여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기기 모두에 적합합니다. 영상과 오디오를 동시에 전송해 프레젠테이션이나 영화 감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설치의 용이성과 빠른 미러링 속도에 매우 만족하며 화질 또한 선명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 동글로 스마트폰 화면을 큰 화면으로 옮겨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